네, 오늘은 무순위 청약 둔촌 올림픽 파크 포레온이 나왔습니다. 팔백구십구 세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집 공고 보시면 우리가 분양가 가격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이십구 에이 타입 삼백십팔 동, 네, 두 세대 나왔고요. 오억 천오백, 삼십구 에이 타입은 칠억대, 육억대로 보시면 되고 칠억대로 보시면 됩니다. 자, 사십구 에이 팔억대로 보시면 됩니다. 팔억 이천에 팔억 팔천, 발코니 확장비 포함하면 구억 정도 되겠네요. 자, 분양가 높은지 낮은지 그거 확인해야겠지요. 자, 그리고 신청은 지금 보시면 삼월 달부터 시작합니다. 삼월 네, 팔일 날 무순위 세대수를 신청하니까 이때 다주택자분들도 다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무주택, 무주택자만이 아닌 지금 법이 풀려가지고 삼월 팔일부터 무순위 사후 접수가 발표되며 당첨자 발표는 삼월 십삼일, 계약 체결은 삼월 이십일 정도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다주택자 선생님, 선생님분들, 다주택자분들이나 뭐 무주택자분들 다 여기다 접수할 수 있습니다. 무순위입니다. 자, 추첨제로, 네, 오구 타입 이하니까 추첨제로 할 거고요. 사십구 에이가 아마 인기가 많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삼십구 에이도 괜찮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입지를 봐야 됩니다. 입지가 중요합니다. 네, 부동산 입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부동산은 그 동산, 부동산이기 때문에 가만히 있는 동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지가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자, 초, 중, 구 여기입니다. 올림픽 파크 포레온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네, 삼백십 동이면 이쯤입니다. 네, 구 호선이랑 연결되어 있네요. 만약에 우리가 백 동, 막 이백 동 받아서 백 동 정도면은 둔촌동 역 바로 앞이고요. 자, 사백 동 네, 이쯤 좀 애매합니다. 사백 동 한번 볼까요? 사백 동이 사백 동이 무슨 일 없네요. 다 백 동, 이백 동, 삼백 동, 백 동, 이백 동, 삼백 동. 네, 위치로는 괜찮아 보입니다. 이백 동 여기고 삼백 동 여기고 백 동 여기입니다. 자, 역으로 네, 입지 괜찮습니다. 구 호선 있고 여기 오 호선 있고. 자, 우리가 여기 또 올림픽 파크 포레온 만 세대 이상의 지금 청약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무순위도 웬만하면 거의 완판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입지가 주는 그 강점이 있습니다. 둔촌동역, 둔촌 오륜역이 있지만 여기입니다. 사실상 올림픽 공원 여기 있습니다. 조금 더 이렇게 보면 잠실과의 접근성이 아주 좋고요. 이렇게 구 호선 타면은 석촌역 가고요. 이렇게 여기 바로 강동구, 네, 여기 잠실동과 송파구와 여기 천호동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그, 그 밑에, 그 밑에 하남 이렇게 신도시로 이렇게 모여지고 있고요. 또 살짝 위로 보면은 위로 보면 고덕 강이 이렇게 있고요. 네, 강동구의 노른자 땅이라고 또 보여집니다. 지금 원래 위례선 이렇게 위례 신도시도 있고요. 자, 사실상 보면 강남 삼 구가 여기죠. 강남 삼 구, 우리가 강남을 기점으로 영동개발에 힘이 입은 강남을 기점으로 우리가 강남 삼 구라고 불리는데 서초구와 강남구와 송파구, 하지만 이 강동구도 강남 사 구라고도 불려지기도 합니다. 네.
네, 주민분들은 강동구가 강남 사구라고 네, 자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가격, 분양가가 팔억, 사구에가 팔억이라는 가격이 그렇게 높을 수도 있지만, 뭐 미래를 봤을 때는 그렇게 낮은 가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입지로 봤을 때는 말이죠. 여기가 개발이 향후 개발이 많이 됩니다. 이쪽 부분이, 이쪽 부분 개발되고, 또 여기 다산 신도시도 있고, 이렇게 왕숙 신도시도 있고, 뒤에 받쳐주는 세대수가, 세대수가 네, 많다고 보여집니다. 뒤에 배후 세대가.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입지로는 굉장히 좋은 입지다. 네, 좋은 입지다. 올림픽 공원도 걸어서 갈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역을 타야 되겠죠. 아마. 네, 멀 수 있습니다. 이 거리가. 네, 거리로 보면은 뭐 만약 여기서 하면 네, 도보 십 분, 도보 십 분 정도 걸리네요. 만약에 삼백 동을 우리가 그 가진다면 말이죠. 여기가 지금 삼백 동인데 말이죠. 네, 이렇게 청약이 무순위 다주택자분들이 이제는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열렸습니다. 다주택자나 일 주택자나 무주택자나 주택이 있건 없건 제외하고 그냥 우리는 청약이 분양가가 괜찮다 싶으면 지르는 겁니다. 우리가 사실상 어깨에서 뭐 팔고 무릎에 사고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바닥이 어딘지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하락장인 거는 분명합니다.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환경입니다. 지금 하락하고 있는 환경인데 이 바닥이 어딘지 모릅니다. 우리는. 근데 어디 투자 바닥을 찍, 확인하고 올랐을 때 투자하는 게 그게 맞는 거긴 합니다. 사실상 이게 우리가 무릎이라고 생각하면 투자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거는 각자의 개인의 그 각자 도생이라 하죠. 각자가 보면 그 데이터로 봤을 때는 지금 저희 개인적인 생각에는 어, 무릎에 오지 않았나, 어떻게 보면 무릎에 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한 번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빡 화-, 하락이 됐지만 지금 어느 정도 바닥은 아니고 무릎 정도 되지 않았나. 하지만 이 분양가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분양가입니다. 사실상 구억에 네, 이 강남 노른자 땅은 강남 노른자 땅은 아니지요. 강남 중강남에 해당하는 네, 노른자 땅이기 때문에 저는 투자 가치로 굉장하다 봅니다. 다주택자분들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 시장 이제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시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누군가에는 기회가 될 수 있고요. 누군가에게는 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잘 생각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